제가 승리할 확률이 몇 프로냐 물어보시면 저는 제가 백 퍼센트라고 생각해요.
작년 기억하면서 백십일 퍼센트로 <laughs> 더 잘할게요.
저는 백 퍼센트 이상의 확률은 안 믿어서
뭐 그렇게 생각하는 게 좋죠.
아마 제가 이길 것 같습니다.
작년에는 제가 아쉬웠는데 <laughs> 이제 심바자와디가 아쉽게 만들어줄게. <laughs>
저는 아쉽겠지만 주노플로는 지면은 치명적일 텐데.
주노플로는 작년에 삼 차에서 떨어졌었죠.
네, 삼 차에서 떨어졌습니다.
이번에 진짜 올라가고 싶겠네요.
어, 네. 지금 이 무대는 제가 이기고 싶죠.
진짜 한국 힙합 뭔지 한번 보여줄게요. 한번 맛보세요.
This that hip hop foundation.
야, 너에게 다가드는 기척도 내지 않는 킬러 실편 대비해도 널 가른 칼날은 나를 비춰 가짜 엠씨스 비싼 죄값을 치렀고 그 돈들을 구대일로 분배해서 십일조여 오로지 한마들 말하게 되겠지. I'm home Jesus 시킨 거 다 하고 왔어요 daddy.
Yeah, 심바자와디 Foundation.
켈리 두 군산 한가운데 있어.
Yeah, Juno to the flow foundation.
미국과 한국 그 한가운데 있어.
Hey, yo, this that 일어나자마자 있어 twist that 뒤쪽에 쌓여있는 바로 caption six packs. I'm a simple man. 별거 필요 없어. 네가 알던 어린 나는 이제 다 컸어. Cruising to that buster flip mode mentality. Hand me anything I flip the triple my salary. 난감한 상황들도 나 못 멈춰. 내 영혼에 영원히 영감이 넘쳤어. Bon voyage on a yacht just with a couple bro. 춤추는 다이아몬드 눈부시는 Audemars. I do it for my city bro. Word up. Fully fully fundamental yeah. You know I get it. You know I get it.
감사합니다.
와우.
마지막 동작까지 완벽한데? 마지막 동작 누가 하자고 한 거예요?
둘이 좀 동시에 생각했어요.
박자를 맞추기 어려운 박자였는데 그죠? 끝부분이 어려웠는데 그걸 또 맞췄어요.
아.
둘이.
서로에 대해서 평가해봐 줄 수 있어요?
연습에서 잘한 만큼 지금 한 것 같아요. <laughs> 네.
저는 확실히 주노플로가 라이브에서 퍼포먼스가 진짜 대단하다는 걸 느꼈어요.
이게 정말 어려운 비트인데.
네, 제가 되게 좋아하는 곡이거든요.
진짜 너무 좋잖아요.
뿌리.
뿌리 뿌리 뿌리.
네.
이게 드렁큰 타이거 사집인가?
이게 첫 번째 트랙이었잖아요. 그죠?
진짜 옛날.
총알보다 무서운 건 엠씨의 철학.
철학. 아, 그래서 저는 너무 즐거워요. 진짜 힙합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
즐거워요 지금. 상태가.
훈훈하다는 거 일단 그죠?
내 곡으로 멋진 곡, 멋진 무대를 만들어줘서 고마운데 그만큼 너무 어려운 아, 결과.
아, 이거 쉽지 않다.
진짜 좋았어요.
와. 총알보다 무서운 건 엠씨의 철학을 진짜 와 주노 플로와 심바 자와디의 철학으로 총알보다 무섭다는 걸 보여줬어요. 그 현장으로 다시 가보시죠.